집에서 오늘 한 달 전에 첫집 마련해줬던 외목대 아이들 한번 중간 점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 개체들을 커다란 화분에 같이 합식해서 키우던 아이들이었는데 그 중에 외목대로 키울 만한 아이들 세 아이를 골라서 분갈이 해줬던 그 아이들이에요. 제가 그때 분갈이 하고 난 뒤에 물만 잘 챙겨 주었고요. 그리고 곁순 제거 전혀 하지 않은 상태예요. 어찌 보면 날 것 그대로의 모습인지라 여러분에게 좀 공유해드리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일단 한 달 전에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잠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왼쪽에 보이는 이 아이는 그 당시에도 키가 꽤 컸기 때문에 키를 더 키울 필요 없이 바로 분갈이 해주면서 적심을 했던 아이예요. 이 부분을 제가 적심을 했고 적심한 부분에서 이렇게 곁순이 두 개가 나온 거죠. 그리고 자, 그 아래로도요 5cm 가량이 곁순들이 굉장히 잘 자라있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외목대 토피어리를 만들 목적이라면 이렇게 계속 키워나가면서 이 곁순이 좀 더 길어지면 순집기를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 가고요. 자, 하엽지는 잎들 서서히 떼어내면서 불필요한 곁순들을 제거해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아랫부분에 있는 이런 곁순들은 제거를 하더라도 윗부분에 있는 자, 요만큼에 있는 곁순들은 제거하지 않고 이 자체가 토피어리가 되도록 만들면 좀 속도가 빨라요. 저도 장미허브 키운 지 얼마 안 됐을 때는요, 이런 아래쪽에 있는 곁순들은 다 제거해주고 위에 있는 곁순들만 계속 키웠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머리를 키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요 정도 아래쪽에 있는 곁순들은 제거를 해주지만 자, 머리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정도의 곁순들은 제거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도 머리의 맨 아랫부분이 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요, 아직 적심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꽤 키를 키웠지만 한 달 전만 하더라도 키가 좀 작았거든요. 이 아이에 비해서 아마 한 요 정도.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 한 2, 3cm 자랐어요. 그리고 그대로 물만 줬는데 자, 이렇게요. 곁순을 풍성하게 만들었지요. 제가 일부러 곁순 제거를 안 한 건 아니고 좀 바쁘다 보니까 놓친 아이인 거죠. 물만 주고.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가만히 들여다보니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좀 다른 수형으로 키워보면 좋겠다 싶었어요. 보통 토피어리를 키울 목적이라면 지금쯤 적심하고 곁순 불필요한 것들 제거하고 그렇게 토피어리를 만들어가야 맞지만 이 아이는요, 이 잎들을 떼어낼 거예요. 그리고 곁순은 살릴 거예요. 일반적인 외목대 토피어리랑 반대 방법이죠. 자, 외목대 토피어리를 키울 때는 이 잎들은 그대로 두고요. 곁순을 제거했습니다. 그래야 어떻게 되니까 이 목대가 튼튼해지고 머리가 크게 빨리 형성이 되니까요. 그런데 저는 이번에는 이 아이를 토피어리 형태가 아니라 자, 이 곁순들도 잘 키워서 이렇게 풍성한 나무 형태로 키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직 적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신 이 곁순들을 풍성하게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잎들을 제거해 줘야 돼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피어리로 만들 때는 자, 줄기를 튼튼하게 해주고 머리를 빨리 키워야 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곁순들로 가는 것을 최소화시켜야 해요. 그래서 곁순들을 제거를 한 거죠. 반면 저는 이 곁순들이 풍성하게 자라게 할 목적이니까 곁순을 제거하지 않아야 하고, 그리고 곁순들에게 최대한 영양분이 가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이 잎들을 떼어내는 거예요. 자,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아이로 인해서인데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좀 물 줄 때가 한참 지나서 잎이 좀 힘이 없는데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잎 색깔이 물을 준 지 얼마 안 된 아이는요, 이렇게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고 탱탱한데, 자, 물 줄 시기가 이제 좀 지난 듯 하면 이렇게 좀 푸석푸석하고 힘이 없어요. 그런데 물 주면 바로 살아나죠. 자, 이 아이는 일부러 이 잎을 제거한 건 아니었는데 잎이 하엽져서 떨어지고 곁순들만 남아 있었던 아이예요. 맨 위 머리 부분은 적심하지 않은 상태였고, 머리는 살아있고 곁순은 살아있고 잎은 하엽져서 다 떨어져 있던, 제가 이 아이를 좀 다른 방법으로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수형을 좀 잡아가면서 곁순을 살린 거죠. 그랬더니 곁순들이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더라고요. 보이시죠? 굉장히 튼튼하게 자랐어요. 그럼 이제 이 아이는, 자, 이 곁순들을 또 살릴 거면 어떻게? 이 잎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키우시면 되는데, 제가 이걸 보고 느꼈어요. 아, 곁순을 제거하면 머리 부분이 커지고, 반대로 잎을 제거하고 곁순을 살리면 곁순이 튼실하게 커지는구나 하는 걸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운데에 있는 이 아이는, 자, 외목대 토피어리가 아니라 이 곁순들을 풍성하게 살려줄 거예요. 자, 아래에 하엽진잎, 얘는 이제 불필요하죠. 얘 떼고요.
곁순이 어마어마하죠. 자, 이 곁순들을 살릴 거기 때문에 곁순 외의 이 잎들은 다 떼어보겠습니다. 핀셋으로 해도 되고요. 손으로 해도 돼요. 곁순들이 부러지지 않게만. 자, 이렇게 맨 위쪽에 있는 잎들 좀 남기고 그 아래쪽에 있는 잎들은 전부 제거를 했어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다글다글다글하게 이렇게 곁순들이 자라있죠. 자, 이 아이를요, 지지대를 다시 세우지 않을게요. 자연스럽게 그냥 이 모습 그대로 약간 굽은 듯 하죠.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면서 스스로 중심을 잡으려고 애를 쓰거든요. 해를 따라서. 그래서 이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토피어리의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모습보다는 꾸준히 관리해서 다듬은 조금은 인위적인 그 모습으로 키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지대를 처음에 잘 세워서 중심 목대가 반듯하게 키우는 게 일반적이지만, 저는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 오히려 이 목대를 좀 자연스럽게 스스로 좀 잡아 나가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자, 잎들을 제거하고 곁순을 살리는 방식으로 갈게요. 자, 둘의 차이가 있다면 이 아이는 아직 키를 키우고 있다는 것, 이 아이는 더 이상 키를 키우지 않고 있다는 것, 생장점은 잘랐다는 것. 그런데 이 곁순들은 키를 계속 키워가겠죠. 그래서 이보다는 훨씬 더 큰 수형을 갖출 거예요. 이제 이 아이는 혼자서 계속 키를 이렇게 위로 키울 거고 곁순들이 자랄 거고, 이 아이는 계속해서 곁순들이 키를 키우는 게 되겠죠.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지 비교할 겸 이 아이는 아직 적심하지 않을게요. 자, 그럼 이 아이도 잎들을 제거하고 곁순은 남겨보도록 할게요. 좋은 향기가 솔솔 풍기네요. 자, 이렇게 곁순들을 제외한 모든 잎들을 제거를 했어요. 이 두 아이를 지금부터는 둘 다 지지대 세우지 않고 한번 좀 자연스럽게 키워볼게요. 이 아이를 좀 볼게요. 자, 이 아이는 자, 아래 잎들은 좀 더 두도록 하고요. 자, 위를 살펴봤더니 자, 여기는 적심해서 곁순이 났고 여기도 적심해서 곁순이 났는데, 자, 이 아이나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순직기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조금 키가 컸어요. 그래서 여기 말고 자, 여기 이렇게 따낼게요. 자, 이 사이사이에도 곁순들이 많이 자라 있는데 이 곁순들은 일단 그대로 살려보도록 할게요. 장미허브를 키운다고 하면 대부분은 토피어리 형태를 많이 키우세요. 그런데 토피어리 형태가 아니더라도 삽목해서 큰 밭을 만들어 키우는 것도 굉장히 예쁘고 또 푸릇푸릇하고요. 그 다음에 분재 수형처럼 만들어도 괜찮아요. 목질화가 잘 이루어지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분재 수형처럼 키우는 것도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좀 자유분방하게 풍성하게 키우는 것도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꼭 토피어리를 키울 테야 라고 마음을 먹기보다는 다양한 시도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작업했던 이 아이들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바뀌어 나가는지 잘 키워서 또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